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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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저는 JTC라는 기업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이 기업은 약 27년간 면세점을 한 기업이고 18년도에 코스닥 시장을 상장을 해서 코로나 때문에 재무 상태가 좋지 않아서 관리 종목에 지정을 돼서 10월 달에 22년도 10월 달에 제3자 배정 유상증자 500억을 하면서 관리 종목 지정 탈피 가능성이 있는 기업입니다. 일단 비즈니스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이 기업은 사후 면세점을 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이제 사전 면세점과 사후 면세점이 다른 점이 뭐냐면 사후 면세점 같은 경우에는 그 자리에서 즉시 소비세를 이제 면세를 해주고 사전 면세점 같은 경우에는 관세를 면세를 해줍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소비세가 굉장히 높은데 관세에 비해서 그래서 사후 면세점이 굉장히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장점으로 하자면은 이제 소비세가 높아서 면세 금액 한도가 높고 환급이 바로 되고 이제 물품 수령이 되게 편하다고 합니다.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개인 여행자보다는 단체 관광객을 대상으로 하는데 사업 구조가 여행사랑 계약을 해서 여행사가 이제 패키지 안에 면세점을 넣습니다. 그래서 면세점을 돌아다니면서 단체 관광객이 물건을 구매하도록 유도를 해서 이제 수수료를 여행사에 주고 이제 나머지 이익을 가져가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매출이 19년도 경우에는 80%가 중국 여행객들에게 왔기 때문에 중국 여행객이 일본에 돌아온다면 큰 수혜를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좀 더 판매를 하는 경로에 대해서 말을 하자면 점포를 이제 임대 또는 구매해서 사후 면세점을 만들어 이제 PB 상품이나 MD 상품 같은 거를 이제 입점을 합니다. 다음에 이제 단체 여행객들이 방문을 해서 구매를 하고 이제 그 중에 매출의 50%, 수수료를 50% 이하 정도를 여행사에게 주고 50% 이상을 이제 이 JTC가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현재는 이제 아직 중국 관광단체가 비자가 아직 발급이 안 되고 있어서 약 7개 정도의 점포만 영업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중국인 여행객이 온다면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점포가 총 16개인데 이게 바로 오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면세점에서 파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37% 정도가 PB 상품인 건기식에서 나오고, 다음으로 나머지는 이제 MD 상품인데, MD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진이 유통사들의 마진 정도가 나오고, 이제 PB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이익률이 큰 거는 90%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이제 여행 이제 성장, 여행업, 전 세계 여행업 평균 성장률인데, 코로나 이전에는 약 4% 정도의 이제 좀 저조한 성장률이 있었지만은, 코로나 이후에는 이제 여행을 가고 싶은 그 소비 욕구 같은 것들이 폭증을 하면서 23년도, 24년도쯤에는 큰 성장이 기대가 됩니다. 현재 2013년부터 19년도까지는 방일 외국인이 점점 계속 증가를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19 때문에 20년도부터는 거의 방문을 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외국인이 아직 한국 이제 외국인은 많이 오고 있고, 중국 쪽이랑 그런 쪽은 아직 회복이 되지 않고 있어서 아마 이 회복이 되면은 큰 수혜를 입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일본에 여행 오는 관광객들이 보통 이 여행 경비의 23% 이상 정도를 쇼핑비로 하는데, 그래서 아마 이 면세점 여행을 오고 면세점을 가서 쇼핑을 하는 그런 이제 쓰는 경비들이 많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경쟁 이제 부분인데요. 이 사후 면세점이 이제 2022년 기준으로 52,000개가 되는데, 사실 여기 대부분은 영세하고 이제 코로나 때 이후로 대부분 이제 업종을 변경하거나 그런 업체들이 대부분이라서 정말 매출이 크고 이제 B2B 쪽으로 하는 큰 경쟁사는 딱 한 곳인 알렉산더 앤선이라는 곳입니다. 아마 중국이 reopening 돼서 방일을 하기 시작하면은 이 회사랑 경쟁을 하게 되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총 점포가 10개 정도 있고, 중국과 대만을 대상으로 하는 단체 여행객 타겟 사후 면세점입니다. 아마 이제 중국이 단체 관광객이 온다면은 JTC와 알렉산더 앤선 이렇게 두 개가 이제 투탑으로 해서 경쟁을 하면서 이제 사후 면세점 사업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경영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CEO가 구철모 회장님입니다. 이분은 이제 LG 쪽 사람이고, 이제 그다음 두 번째가 어팔마 캐피탈이라고 위에서 언급드린 500억 유상증자를 제3자 배정으로 가져간 사모투자 합자회사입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JTC가 재무 구조나 이런 것들이 좋지 않다 보니까 그 재무 관리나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약 이사를 2명 정도 지배구조 개선 목적과 경영권 참여 목적으로 지금 2023년 1월 26일에 선임을 하였습니다. 투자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중국 reopening으로 인한 중국인 관광객 수 폭증인데요. 지금 이게 현재 2022년도에 있는 그 방일 외국인 수인데 2013년부터 2019년도까지는 쭉 성장을 하다가 이 폭삭 가라앉았습니다. 만약에 반틈 정도만 회복을 되더라도 10배 이상의 방일 외국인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2월 말에 일본이 중국인 대상으로 이제 PCR 검사를 하다가 보복을 받았는데, 이제 일본이 저자세로 나가서 1월 29일에 이제 다시 일반 비자 발급을 중국이 해줬고요. 2월 6일에 한미일을 제외한 단체 관광객 비자 발급이 있었습니다. 아마 이제 다음으로 한미일도 대상이 될 것 같은데 이런 시그널이 지금 현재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정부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그 두 번째로는 일본 관광에 대한 긍정적인 환경인데요. 현재 엔저가 이제 거의 역대급 상황으로 낮아져 있습니다. 이 엔저가 되면 왜 일본 여행을 많이 가냐라는 로직을 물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과거에는 1,100원으로 100엔을 받아서 물건을 살 수 있었으면 현재는 뭐 960원 정도를 100엔으로 바꿔서 이제 상품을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일본 정부의 스탠스가 최근에 일본 정부에서 정권에서 국회 연설이 있었는데 여행 숙박 오락 부분에서 소비를 회복시키겠다는 시그널이 있었어요. 아마 이 부분도 되게 긍정적인 요소라 생각을 합니다. 리스크는 이제 재무적인 리스크가 있었는데 이 부분에서는 이제 법인세 차감된 순손실이라는 자본 총계를 50% 넘으면은 상장 폐지 심사를 받는데 이 부분은 유상증자를 받고 하면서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고, 전환사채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제 전환사채가 리피싱이 됐는데 리피싱이 3,865원으로 최종 확정이 됐어요. 그런데 전환 계획이 있는 것으로 IR에서 알려졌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벨류에이션 같은 부분에서는 이게 2018년도에 상장이 됐는데 19년도에는 이제 한국에 면세점을 내고 이제 라이센스를 받으면서 적자가 났었고, 2022년도에는 코로나 때문에 또 적자가 났었고, 그래서 2022년도까지 코로나 때문에 적자가 났었거든요. 그래서 밸류에이션 하기에는 좀 굉장히 어려운 기업인데 아마 과거 19년도 정도 주가 수준이 7,000원이었었는데 아마 그래서 회복이 된다면은 그 정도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